있습니다. 은혜의 주님, 능력의 주님을 찬양하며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저희들이 신앙생활을 감당하기 위하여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을 섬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영적 전심전력을 하지 않으면 주님의 뜻을 헤아릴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 바와 같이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는 말씀과 같이 오늘도 마음을 다하여 전심으로 주님을 갈망합니다. 죄에 대하여 절망할 때 전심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일에 대하여 관계에 대하여 낙심하게 될 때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며 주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소망하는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이 찾아올 때 근심과 걱정이 생겨 염려가 가득할 때 영적 전심전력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가나안 동쪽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군하여서 그 가나안 동쪽을 차지하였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다시 한번 모세를 통하여 용기를 주는 말씀을 반복하면서 다음 세대들에게 전하여 주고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하여 새 번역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당신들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에게 요단강 동쪽에 있는 이 땅을 주셔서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당신들의 동기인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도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당신들의 용사들은 무장을 하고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보다 앞서서 요단강을 건너가십시오. 다만 당신들의 아내와 어린 아이, 아이들은 여기에 남아있게 하십시오. 그리고 당신들에게 집짐승이 많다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으니 그 집짐승도 다른 당신들의 가족과 함께 당신들에게 나눠준 성읍에 머물러 있게 하십시오. 주님께서 당신들과 마찬가지로 당신들의 동기들에게도 편히 쉴 곳을 주실 것이니 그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요단강 서쪽에서 마련하여 주신 땅을 차지한 다음에라야 당신들은 제각기 내가 당신들에게 준 이 땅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말하였습니다. 너는 주 우리의 하나님이 이 두 아모리 왕에게 어떻게 하였는가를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주님께서는 내가 지나는 모든 나라에서도 이와 같게 하실 것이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 우리의 하나님이 너를 대신하여 싸울 것이다. 아멘. 이십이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 우리의 하나님이 너를 대신하여 싸우실 것이다. 아멘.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는 메시지를 전해드립니다. 어, 모세를 통하여 다음 세대에게 가장 강력하게 어, 말하였던 말씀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 특별히 어, 다음 세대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는 두려워하지 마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용기를 가져라, 믿음을 가져라. 그래서 여호수아 일 장은 여호수아에게 용기를 주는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음 세대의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 모세가 가장 강력하게 말했던 것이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대신 싸우실 것이고 오늘까지 인도하신 것처럼 그렇게 하실 것이다라는 것이었고, 모세가 이 출애굽 이 세대 다음 세대에게 또 하나 강조했던 것은 전심전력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어찌 보면 이것은 신명기 전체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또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을 따를 때에 어, 전심을 다해서 따를 뿐만 아니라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이 출애굽 이 세대인 다음 세대에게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가 이제 가나안 땅에 시작이 됩니다. 가나안 땅은 아주 영적으로 혼탁한 땅이었고, 어, 그들의 자녀를 몰렉의 신에게 불로 태워서 드리는 악습이 있었고, 또 바알과 아세라라는 그런 악한 신들이 그 땅에 존재했고, 그 악이 이미 찼기 때문에, 관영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땅을 진멸하시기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약 백성으로 선택하셨고, 어, 많은 민족 중에 그 백성을 선택하셔서 그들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제 쓰시기 위하여 이제 언약 백성, 말씀을 주신 백성을 데리고 올라가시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어, 어제 아침에 묵상에도 말씀하신 것과 같이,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들이 올라갈 때 자기의 형제들, 에서의 형제인 에돔 족속이라든지 누세 후손인 모압과 암몬을 그냥 지나치라라고 했어요. 왜냐하면은 그들에게도 분깃을 주었기 때문에 그들은 건드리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올라가면서 또 다른 족속을 만나게 되는데 이제 가나안 땅의 서쪽, 요단강 서쪽에 있는 두 왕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바산왕 옥을 만나게 됐고 또 헤스본을, 헤스본과 이 북쪽 바산을 만나게 되는데, 어, 말씀에 보면은 이 장을 쭉 읽다 보면 읽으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어, 그들에게 요구한 건 뭐냐면은 우리가 당신들 땅으로 지나가지 않겠다. 당신들이 정해준 그 길, 선을 그어주면 그 길을 따라서 가겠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너희 밭에 들어가서 열매도 안 따먹고 우리가 갈 때 우리가 그 신장로 길로만 가겠다라고 했지만은 이 헤스본과 바산은 반대합니다. 너희가 한 걸음도 들어오지 말라. 이때 하나님이 그들을 진멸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남쪽 헤스본을 진멸하게 하셨고 바산왕 옥을 진멸, 진멸하게 하시는데 바산왕 옥, 바산을 다스렸던 그 왕 옥은, 어, 그 침대가 철로 된 칠, 어, 이 장을 읽다 보면은 철로 된 침대, 책, 그 철로 된, 어, 침구라라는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근데 그게 아홉 자라고 그랬어요. 아홉 자. 아홉 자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앉으신 의자가 다섯 자짜리예요. 그러면은 이 두 의자를 붙여놓은 것만큼 긴다라는 거예요. 그 뭐예요? 그 체구가 굉장히 거대하고 아주 엄청난 큰 거대한 족속들이라는 거예요. 어, 그들은 헤스본, 남쪽 헤스본을 물리치고 또 북쪽으로 진격해 올 때 이 바산왕이, 바산왕이 많은 군대를 데리고 왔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무너뜨리기로 작정하셨다라고 하면은 아무리 거대한 것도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무너뜨리기로 작정하셨다라고 하면은 아무리 견고한 세상의 권력도 삽시간에 무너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현대사에서 경험했잖아요. 그렇게 탁월한 지도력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일순간에 그 지도력을 잃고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했죠. 또 그리고 아무리 강한 많은 재력이 있다 하더라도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오늘날 현대, 어, 현재 그, 어, 오늘날의 세계 경영의 경제 상황 속에서 그런 걸 봅니다. 굴지의 기업들도 하루아침에 도산하게 되죠. 어, 뭐 그거 비유가 꼭 될 수가 없습니다만 어쨌든 이 그들이 제 아무리 강한 힘과 권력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무너뜨리시기로 한다면은 무너뜨리실 거예요. 그래서 그 두 왕을 물리치셨고 헤스본과 바산을 물리치신 다음에 이제 요단강 서편에 섰어요. 그리고 이제 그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라. 보았지 않느냐? 하나님이 대신 싸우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두려움에 대한 언급을 서른여덟 번에 했고, 두려워하지 말아라라는 직접적인 언급은 열네 번이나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대신 싸우실 것이다. 그러면서 이, 어, 서쪽에 남게 되는 르우벤과 갓지파와 므낫세 지파의 반쪽 지파, 반을 가른 그 반쪽 지파에게 뭐를 얘기했냐면은 너희도 두려워하지 말고 앞서서 나가는데 다른, 어, 지파, 다른 형제들, 다른 동기들을 위하여 너희가 앞장서서 싸워라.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이십이 절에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어찌 보면은 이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가 이 땅에 남기로 결정하였던 원인이 바로 민수기 삼십이 장 일 절에 언급하고 오늘 십구 절에서도 언급한 것과 같이 그들이 가축이 많다라는 언급이 있습니다. 집짐승이 많다, 너희들의 가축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보았을 때 그 넓은 평지의 초원이 그들에게는 탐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넓은 초원이 가축을 지키기에 탐내서 좋아했을 거예요. 그래서 모세에게 그 땅에 머물기를 탐내했고 또 간절히 요구했죠. 어, 원칙적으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서 준 땅은 요단강 동쪽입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신명기가 끝날 때 되면은 그 땅도 확장된 약속의 땅으로 그들이, 그들에게 하나님이 주셨죠. 허락을 해주셨죠. 근데 이제 이 시간이 지나고 미래의 관점으로 보면은 어, 이들은 자기들의 욕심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냈고 또 자기들의 어, 요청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냈어요. 근데 결국은 어, 이 땅은 어, 그들의 미래에 있어서 자신들의 목표를 이루었고 자신들의 만족을 이루었지만은 그들은 그 약속의 땅이라는 범주 안에 들어가게 했지만은 그들이 받은 그 땅은 앞으로 미래에 있어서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끊임없는 이방 민족의 침입이 있었고 가장 먼저 그 땅을 짓밟고 갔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약속이 아닌 땅을 얻은 지파들의 미래가 순탄하지 않았고 끊임없이 민-, 이방 민족들의 침입에 시달려야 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우리는 끝까지 순전한 믿음을 갈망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기를 우리는 갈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흩어진 마음, 이기적인 행동, 약속의 땅 전체를 유업으로 바라볼 때 그 언약 백성의 공동체에는 어, 그 커다란 이민족들의 모습을 보면서 두려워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어, 내부에 갈라지는 그런 문제들, 분열이나 갈등이 언제든지 도사리고 있었고, 외부에는 거대한 장족들이 그들 앞에 두려움으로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를 통하여 다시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호와께서 대신 싸우실 것이다라는 말씀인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승리의 주님이시고 언제나 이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승리의 고지에 오르기까지 저희들에게 엄습해오는 수많은 두려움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온전히 사랑함으로 두려움을 쫓게 하여 주시고, 두려움으로 인하여 주님의 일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을 막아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의 눈에 보기 좋은 것을 욕심내며 하나님께 때를 써서라도 얻어내려고 한 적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받은 것으로, 우리가 주어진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감사하며 이타적인 결정을 하며 또 아버지 하나님의 남을 위하여 섬길 수 있는 겸손과 성실의 자세로 공동체를 섬기는 믿음의 선봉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선봉에 설 때에 두려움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어, 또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참된 안식을 누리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인생의 출애굽을 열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새 생명의 기쁨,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로막힌 것들을 인하여 인생 출애굽의 기쁨을 잃어버리고 인생 출애굽의 감격을 놓치고 구원의 기쁨을 망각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 앞에 가로막힌 것으로 인하여 두려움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가로막힌 홍해를 갈라내셨던 것처럼 저희들의 힘으로 견뎌낼 수 없는 것, 저희들의 힘으로 건널, 건널 수 없는 것, 그러한 인생의 홍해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들의 아버지 지혜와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하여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능력으로 길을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바다에서도 길을 내시며 사막에서도 광야에서도 길을 내시는 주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저희들 앞에 놓인 그 어떤 것도 두려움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인하여 장애물을 인하여 낙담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을 믿기만 하여라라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언약 백성들에게 홍해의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을 기뻐 찬양하며 모세가 노래하고 미리암이 소고를 치며 언약 백성들의 여인들이 찬양을 하고 그 뒤를 따른 것과 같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쁨을 저희 가족들이 믿고 따르며 저희 가족들 모두가 주님을 기뻐하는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 가정에 찾아오는 두려움의 일들, 저희 가족들이 두려워하는 존재들, 우리의 자녀들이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모든 것들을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택한 백성들, 주께서 부르신 귀한 믿음의 가족들, 믿음의 가정들, 그 자녀들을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그들에게 있는 모든 두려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 이 세대, 출애굽 다음 세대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대신하여 싸우리니 앞서서 행하실 것이다라는 주의 음성을 믿으며 저희들의 가정들도 저희들의 자녀들도 주님을 그렇게 따라가고 주의 말씀을 의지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교회 공동체에 언제나 구원의 기쁨에 그 은혜가 강같이 흘러넘치기를 간구합니다. 이 교회 공동체의 예배 때마다 구원의 감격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은혜의 감동이 물결처럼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고 새 생명의 축제가 예배 때마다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것도 공동체를 훼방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쁜 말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거짓말이 공동체를 침입하지 못하도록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영으로 막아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그 허탄한 입을, 그 허탄한 말을 막아주시고 이기적인 말, 개인의 안위를 위하여, 개인의 자존심을 위하여, 개인의 안위만을 위하여 내뱉는 모든 허탄한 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어지게 하시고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영적 전심전력으로 감당하기 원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주님을 기뻐하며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의 신자가 되게 하시고, 머리로 하는 감사, 입술로 하는 감사가 아니라 영혼의 감사, 전심전력의 감사가 예배 때마다 고백되게 하여 주시고, 이 예배 공동체 안에서 섬김과 헌신 가운데 감사가 흘러넘칠 수 있도록 이 제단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 제단에 속하여 있는 사랑하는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주의 복된 영혼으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자리에 나오는 사랑하는 백성들 예배 때마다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남으로 비로소 진정 나 자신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세워가시는 주님의 능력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저희들을 하나님의 처소로 삼기 위하여 죄악된 세상에서 구별하여 저희를 불러 주셨고 구원하셨음을 깨닫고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순간이 과거가 아닌 지금 현재의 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감격도 아버지 인생 출애굽의 기쁨도 지금 현재이게 하여 주시고, 은혜 충만, 말씀 충만, 성령 충만이 항상 현재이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주님 은혜 안에서 아버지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아침에도 깨어서 주의 제단에 나와 기도하며 하나님 부르짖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가정을 위하여, 자녀들을 위하여 부르짖는 믿음의 백성들 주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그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하늘 능력을 이 땅에 잇대어 이어갈 수 있는 믿음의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아침 제단에 나올 때마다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건강 주시고 강한 생명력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온라인으로 함께 기도로 참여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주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능력 주시고 강건하게 지켜주실 것을 믿사옵나이다. 오늘도 연약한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육신 연약한 이들, 영혼의 건강, 영혼의 연약함을 위하여 아버지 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심령들, 또 하나님 그들이 육신이든 영혼이든 아버지 그들의 힘으로 스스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기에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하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들의 기도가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람을 세워가는 일, 하나님의 백성을 세워가는 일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중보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픈 이들의 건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병원에 있는 믿음의 지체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고 소망의 주님께서 그 영육을 더욱 강건하게 견고하게 지켜주실 것을 믿사옵나이다. 약한 자의 강함이 되시며 불안한 자의 평화가 되시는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육신이 약함으로 인하여 두려움에 찰 때마다 주님께서 오시어서 치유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병마와 싸우고 있는 성도들이 주님의 거룩한 십자가의 능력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소생케 하시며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이번 주일 강단에도 하나님의 말씀 허락하여 주시고 이번 주일에도 하나님 주의 전을 섬기는 찬양대 교사들, 또 하나님 모든 예배에 하나님 아버지 섬김에 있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